뭐 보는 거야? 왜 그래? 저기 참새 있어서 그래? 비, 비한아? 안 돼. 참새 사냥하려고? 참새 다 날아간다. 비한아. 참새 여기 있네. 참새 여기 있어. 참새 저기도 있네. 여기 있네, 비한아, 참새. 비한, 비한이 이거 사냥자세 아니야, 비한아? 수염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? 엉덩이 왜 이렇게 움찔움찔해? 참새 잡으려고? 저기 둘 다 앉았네. 두 마리 있네, 두 마리. 비한아, 참새야, 참새. 인사해줘. 간다, 간다. 참새 간다. 참새 갖고 싶어? 형이 잡아와야 돼? 여기 있네, 형이. 참새 여기 있네. 신기해? 어? 날아갔네. 어휴, 참새 잡고 싶어. 왜, 왜? 여기 있네? 비한아, 너 우니까 날아갔잖아. 다 날아갔네. 비한아, 너 울어서 날아갔잖아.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? <laughs> 우리 비한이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요? 다 날아갔네. 어떡해? 아쉬워? 형이 차호출을 줘야 되나?